안녕하세요. 사이버범죄수사 11주차 마지막 수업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가 그 사이버 범죄가 일어나면 형법적으로 어떤 처벌을 해야 될까? 우리는 이제 경찰학부잖아요. 경찰학부이기 때문에 이 사이버 범죄가 일어났다면 어떤 범죄가 있고 이걸 어떤 죄로 처벌할 거냐, 이런 고민들을 해봐야 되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업무방해 부분이에요. 업무방해. 이 업무란 거는 이 업무방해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강조도 좀 제가 하고 있고요. 혹시나 이 업무방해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도 가볍게 참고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 공무원 시험으로 가면 이 업무방해가 꼭 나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반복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수업에 참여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업무란 사람이 사회생활상의 지위에 기하여 타인의 보호 가치가 있는 사적인, 공적인 안 되잖아요. 공적은 공무집행방해 되겠죠. 사적인, 계속적인 업무, 업무란 거는 업무로 가야지 그냥 잠깐 하는 게 업무가 아니잖아요. 그죠? 계속적인 업무. 이 사적인 계속적인 업무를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위계, 속이거나 위력, 힘으로 업무를 방해한 경우를 업무방해라 합니다. 그래서 이 사회성과 계속성을 갖춰야 합니다. 또한 단순한 위법한 사무도 업무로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 위법의 정도가 반사회성을 띠는 용인할 수 없는 중대한 형법상의 불법은 보호받지 못합니다. 지금 이거 뭐냐면 마약을 판매한다. 이런 거는 반사회성이잖아요. 마약을 파는데 용서한다. 마약도 업무다. 이건 아니잖아요. 위법한 사무는 단순 위법, 단순 위법. 이거는 보호해줘야겠죠. 예를 들면 길거리에서 신고하지 않고 붕어빵을 판다. 물론 위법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붕어빵 장사판을 엎거나 장사 못하게 하는 거 안 되잖아요. 그죠? 정당한 절차에 의해서 공무원이 나가십시오라고 하든지 해야지, 개인이 막 붕어빵 판을 엎어버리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단순 위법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또 하나 비교해서 비교한 위법, 즉 비교 형량을 따지는 거죠. 예를 들면 안마 시술소에 조폭들이 가서 너희들 불법 안마하는 거 내가 안다. 돈 200만 원 내놔라 하고 협박을 하죠. 조폭들이. 그래서 신고합니다. 자, 조폭들은 너희들이 불법 안마를 하니까 신고 못할 거라고 협박을 하는 거죠. 하지만 안마 시술소 사람들은 신고하고 우리도 처벌되고 같이 처벌되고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판사가 불법적인 거를 근거로 조폭들이 돈을 뜯는 것, 어떤 게 더 나쁘냐? 내가 봤을 때는 조폭들이 더 나쁘다. 조폭들을 먼저 처벌해야 된다 하고 그 안마 시술소의 불법이 있지만 조폭들이 이거를 협박해서 돈을 뜯어낸 게 더 나쁘기 때문에 업무방해로 조폭을 처벌하는 사례가 있다. 그래서 단순 위법, 비교 위법은 판례에서는 단순 위법은 넘어가고 비교해서 조폭들은 처벌하고 단순 위법은 봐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업무는 업무인데 과실로 사람을 다치게 한 것. 이거는 업무 방해는 공무원이 안 들어가거든요. 공무원 안 들어가요. 왜냐하면 공무원은 공무집행 방해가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갑니다. 하지만 업무상 과실치상은 공무상 과실치상이 없기 때문에 업무상 과실치상으로 같이 처벌합니다. 즉 업무상 과실치상은 늘 하던 업무이기 때문에 너가 조금만 조심하면 일어나지 않을 일을 너가 조심 안 했기 때문에 일어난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가중처벌되는 업무의 주체는, 범죄 주체는 업무이고 일반 과실보다 가중처벌하는 이유는 사고 발생의 예견 가능성이 높은 위험한 업무다. 조금만 너가 신경 썼으면 안 나잖아 하고 보는 거죠.
공무상 과실치사상죄 규정이 없기 때문에 업무상 과실치사상죄에 이 공무도 포함된다. 이 업무방해는 보호객체로서 범죄 객체의 업무인데 업무방해를 처벌하는 이유는 방해해서는 안 되는 업무라는 것이고 업무로서 보호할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공무집행방해죄 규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업무방해죄에서는 이 공무는 제외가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판례를 볼까요? 판례에서는 타인의 보호 가치가 있는 사적인 계속적인 업무를 허위사실 유포, 위계, 위력으로 업무를 방해한 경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타인의 업무가 되게 타인의 업무. 내 업무는 아니잖아요. 타인의 업무잖아요. 수산업 협동조합의 신규 직원을 채용해, 자, 협동조합. 협동조합은 여러 사람이 모여서 만든 조합이죠. 갑과 을이 필기시험에 합격선에 못 미친 평균 80점인데 갑과 을이 60점 맞았어요. 60점. 60점 맞았으면 커테란 평균에 못 미치기 때문에 떨어진 거 아닙니까? 합격선이 80점이니까. 채점 업무 담당자들이 그러나 조합장, 이 조합장 피고인 지시에 따라 조작해서 필기시험에 합격시킵니다. 원래 면접에 응시할 수 있도록 원래 면접시험에 응시를 못하나 면접시험에 응시가 돼버렸죠. 이제 조작했으니까. 따라서 위 점수 조작 행동은 공모, 양해하였다고 볼 수 없는 일부 면접위원들의 업무를 방해한 거예요. 그것도 조작해서 속여서 위계로서 방해한 거다. 그래서 일부 면접위원들의 업무를 위계로 방해한 거다. 업무 방해다. 본 거, 업무 방해. 자, 업무 방해죄는 부정한 건데 자신의 업무로 본 거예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사장이고 내 거란 말이에요. 아까 수산업 협동조합은 협동조합원들 거잖아요. 그죠? 수산업 협동조합은 협동조합원 거기 때문에 조합장 게 아니에요. 하지만 내 거라면 다르죠. 내 거라면.
자신의 업무라면, 내 업무라면 다른 거예요. 타인의 업무가 아니라 내 업무라면 다른 겁니다. 신규 직원 채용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자, 직원 채용 권한을 가지고 있대. 그럼 자기 업무죠. 내가 신규 직원을 뽑을 권한이 있어. 그럼 자기 업무예요. 이 사장이 시험 업무 담당자들에게 지시하여 내 거니까 상호 공모 양해하에 시험 성적을 조작해라 하고 부정한 행위를 하게 한 다음에 신규 법인인 공사에게 신규 직원 채용 업무와 관련하여 오인, 착각, 부지를 일으키게 한 것은 아니다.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는 아니다. 즉 조작을 해서 뽑았더라도 타인의 업무가 아니고 자신의 업무이기 때문에 이거는 업무 방해는 아니다. 자, 죄명은 업무 방해는 아니지만 조작에 뽑은 거잖아요. 그러면 권한 남용, 직권 남용, 또 공정한 채용에 위반된 행위이기 때문에 소송이 가능하겠죠. 소송을 통해서 원인 무효 소송, 위법 행위로 인한 불법 채용 소송, 부정청탁 방지하는 법률로 처벌하면 되겠죠. 하지만 업무 방해는 아니다. 자, 보호 가치가 있는 단순한 위법은 보호 가치가 인정하죠. 특히 우리가 이제 판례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농지 임대차입니다. 농지. 남의 농지를 빌려서 농사 짓는 것. 씨를 뿌리고 벼가 자랐다면 보호합니다. 무조건. 밭에다가 씨를 뿌리고 자랐다면 보호해줍니다. 우리나라 판례는. 원래 농지 임대차는 농지개혁법상 무효입니다. 농지 임대차는 농지개혁법상 무효다. 그 임차한 농지에 경작하는 것, 임차한 농지를 경작을 방해하는 것, 이거는 업무 방해가 성립한다. 이미 벼를 심었고 자랐다면 그거를 방해하지 마라. 그건 정당한 그 사람 거다라고 본 거예요. 그걸 방해하면 업무 방해를 처벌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농작물은 보호해준다.
물론 다른 뭐 농지개혁법으로 처벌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형법상의 업무방해로는 처벌할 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자, 반사회성, 사회적으로 완전히 반하는 거는 이거는 업무로서 업무 보호가 안 된다. 의료법인이나 의료법인이 의료인이거나 의료법인이 아닌 자가 의료기관을 개설하여 운영하는 것. 의사가 아닌데 의사 행사한다. 잘못하면 사람을 죽이는 거죠. 이거는 안 된다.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의사가 아닌데 막 칼로 수술해. 큰일 나죠. 위법의 정도가 중하여 사회생활상 도저히 용인될 수 없을 정도로 반사회성을 띠고 있으므로 업무방해죄 보호 대상이 되는 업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업무방해죄 보호 대상이 안 된다. 강남에서 이 성형수술하다가 턱 수술 있잖아요. 학원인가요? 여기 수술하다가 죽은 사례가 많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의사가 한 게 아니라 의사가 옷을 입고 마취한 다음에 기절한 사이에 다른 분이 와서 수술하고 가는 거죠. 그죠? 자격이 없는 사람이 와서 수술만 하고 가는 거예요. 무서운 일이죠. 그죠? 그래서 최근에 경기도에서 수술실에다가 CCTV 설치하겠다고 그런 말도 나오잖아요. 사적인, 공적인 공무집행방해 되기 때문에 사적인 되게 되죠. 지방경찰청 민원실에서 자신들이 진정한 사건 처리와 관련하여 지방경찰청장과의 면담을 요구하면서 소리 지르고 막 욕설하고 행패 부려. 공무집행방해죠. 공무집행방해인데 위력에 의한 업무방해로 한 거는 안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해 못 하시겠지만 이렇게 법리를 모르고 이렇게 한 경찰은 많아요. 이거 잘못된 겁니다. 경찰관은 공무집행방해이지 업무방해가 절대 아닙니다. 자, 계속적인 업무였다. 자, 당직 근무자가 돌아가면서 근무하잖아요. 이거는 계속적인 업무예요. 당직 근무자가 당직 쓰는 거 아닙니까? 경찰관도 당직 근무합니다. 그러면 당직 근무할 때 그 업무 아닙니까? 업무입니다. 당직 근무자를 통하여 야간에 공장 출입자에 대해 통제하는 업무는 회사의 주된 업무와 밀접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면서 계속적으로 수행되어지는 회사의 부수적 업무를 할 것이므로 업무방해죄에서 보호 대상으로 삼고 있는 업무에 해당합니다. 보호 대상으로 삼고 있는 뭐에? 업무에 해당한다. 업무. 근데 업무의 계속성을 부정하는 판례가 있어요. 내가 A에게 식당을 임대해 줬어요. 근데 식당이 너무 잘 되는 거야, A가. 막 손님이 바글바글해. 한 달에 50만 원만 임대료 받는데 보니까 막 줄을 서서 밥을 먹고 한 달에 2천만 원씩 벌어. 나는 겨우 50만 원 받고 그 사람은 2천만 원 벌어. 그래서 이 사람을 내쫓으려고 내가 조경공사를 한다고. 조경공사하면 뭐 바위돌, 모래, 흙 엄청 싸놓잖아요. 나무카람. 그러면 그렇게 싸놓으면 손님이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죠. 조경공사를 빌미로 식당 영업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A가 열받으니까 이 모래 흙 치우고 전등 공사 못하게 전등 뽑아버리고. 자, 그러면 이 세입자 A의 행동은 집주인 이 업무를 방해한 거냐? 판례는 업무방해 아니다. 정당한 행위다. 이렇게 본 거예요. 자, 피고인이 1층을 임차하여 알프스 레스토랑을 경영하였는데 건물의 소유자가 피고인의 동의도 구하지 않고 건물 앞에 조경공사를 강행하자 피고인이 공사 중인 인부들을 가로막고 작업장의 전구를 소등한 경우 업무방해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작업장의 전구를 소동한 경우 업무방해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작업장의 전구를 소동한 경우 업무방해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다음 볼게요.
허위사실 유포. 자, 이게 뭐냐면 변호사 같은 경우도 중요하잖아요. 사람들이 서초 같은 경우에 지나가다가 변호사 간판을 보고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A 변호사는 나쁜 놈, 거짓말쟁이하고 뒤에 글자를 쓰고 가운을 입고 돌아다녀. 그러면 사람들이 그 변호사한테 들어갈까요? 절대 안 들어가죠. 업무방해다. 허위사실 유포. 피고인이 변호사 사무실 앞에서 등에 붉은 페인트로 무죄를 약속하고 200만 원 선임했다. 허위 기재한 사실을 기재하고 흰 가운을 입고 돌아다녀. 이거는 판례가 업무방해한 거다. 너가 변호사 업무방해한 거라고 본 겁니다. 그 다음 속이는 것, 위계. 컴퓨터 입력으로 사람의 업무를 방해한 것. 컴퓨터는 입력하는 순간 범죄가 완성된다겠죠. 입력하는 순간 컴퓨터는 범죄가 완성되는 거예요. 갑 정당의 국회의원 비례대표 후보자 추천을 위한 당내 경선 과정에서 피고인들이 선거권자로부터 인증번호만 전달받은 뒤 그들 명의로 특정 후보자에게 전자투표를 했다. 자, 선거권자의 인증번호만 받아서 인증번호가 있으니까 막 투표를 해버린 거예요. 이거는 조작하는 거죠. 그죠? 갑 정당의 경선 관리 업무를 속여서, 즉 위계로서 방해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속여서 방해한 거다. 위계로 인한 업무 방해다 본 거예요. 위력. 피고인들이 경작 중이던 농작물을 트랙터를 이용하여 갈아엎은 다음 그곳에 이랑을 만들고, 자, 피해자들이 경작 중인 농작물을 갈아엎었다면 판례는 뭐라고 그랬죠? 업무방해라고 그랬죠. 무조건 농작물은 우리나라 판례는 보호한다고 그랬죠. 그곳에 이랑을 만들고 새로운 농작물을 심어 피해자의 자유로운 농작 경작 행위를 불가능하게 하거나 현저하게 곤란하게 했다면 역시 위력에 의한 뭐다? 업무방해다. 업무방해. 그래서 농작물은 철저하게 우리나라는 보호한다.
자, 컴퓨터 등 컴퓨터에 장애를 주어서 업무를 방해할 수 있겠죠? 컴퓨터 등 정보 처리 장애로 인하여 업무를 방해할 위험이 있다면 컴퓨터를 입력하는 순간, 바이러스를 까는 순간 입력된다고 그랬죠. 끝났다 했죠. 기수가 되고 꼭 업무 방해가 현실적으로 일어나지 않아도 이미 입력하는 순간 범죄가 완성한 거다. 따라서 추상적 위험범, 행동만 했다면 위험 성립한 거다. 결과 발생 필요 없다. 이게 추상적 위험범이야. 추상적 위험범. 자, 그러면 그동안 했던 거 문제 한번 빨리 한번 풀어볼까요? 업무상 과실치사상죄는 공무와 사적인 업무와 공무도 뭐한다? 포함된다. 그죠? 포함된다. 자, 업무방해죄는 따로 사적인 것만 보호돼 있어요. 사적인 것만. 공무집행방해는 규정이 따로 있죠. 그래서 공무는 뭐한다? 제외된다. 수산업협동조합의 판례, 신규 직원 채용에 갑과 을이 필기시험에 합격했는데 조합장은 주인이 아니라고 그랬죠. 타인의 업무라고 그랬죠. 이거를 조작했다면, 면접을 보겠다면 역시 일부 면접위원들의 업무를 위계로 방해하는 거라고 그랬죠. 자, 그러나 신규 직원 채용 권한을 가지고 있는 지방공사 사장은 자기 업무이기 때문에 타인의 업무가 아니기 때문에 업무 방해가 해당하지 않죠. 처벌한다면 부정청탁법, 그 다음에 직권남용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업무 방해는 안 된다. 그러면 이유가 신규 직원 채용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농지 임대차는 보호한다. 갈아엎으면 방해하면 업무방해 성립한다. 자, 의료인이나 의료법인은 반사회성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못하게도 업무에 해당하지 않는다. 지방경찰청에서 행패 부리는 것 공무원이니까 공무집행방해가 되고 업무방해는 해당하지 않는다.
당직 근무자들 업무를 방해하면 업무방해 성립하죠. 계속적인 업무가 된다. 자, 임차한 사람을 레스토랑을 방해하자 이 레스토랑 주인이 작업장 전구를 막 꺼버리는 것. 이거는 업무방해가 안 된다. 왜? 계속적인 업무가 아니기 때문에. 자, 피고인 변호사 사무실 앞에서 허위로 무죄를 약속하고 200만 원 선임했다고 허위 사실 기재 가운 입고 돌아다녀도 업무방해가 성립한다. 자, 비례의원 투표할 때 전자투표를 허위로 그 남의 번호를 받아서 입력하고 방해하는 것. 이거는 갑 정당의 경선관리 업무를 위계로 방해한 것으로 볼 수 있죠. 피고인이 피해자를 경작 중인 농작물을 트랙터를 갈아엎은 경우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가 성립하죠. 자, 컴퓨터 정보 처리 장애를 줬다면 수상적 위험범이다. 업무방해 성립하죠. 피싱은 뭐냐? 개인정보를 낚아채는 거죠. 인터넷 웹사이트나 링크를 포함해 이메일을 발송해서 피해자를 낚아채는 것. 파밍은 파밍과 피싱을 합성이죠. 정교하게 해서 악성 코드를 설치해서 낚아채는 것. 파밍. 피싱보다 좀 더 정교하다. 파밍이다. 스미싱은 SMS 테스트와 피싱 합성어죠. 문자를 보내서 입력하도록 하는 것. 선물 줄게. 개인정보 입력해라. 이게 스미싱입니다. 스미싱. 피싱. 목소리로 낚아서는 것. 목소리. 목소리로 유도해서 개인정보 입력해서 낚아채는 것. 피해자들이 전화번호를 전화 걸고 자동 응답 장치를 통해서 낚아채는 거죠. 메모리는 피해자 PC 메모리를 통해서 악성 프로그램을 깔아가지고 정보를 취득하는 것. 메모리 해킹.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수업, 마지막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